차가운 공기가 계절을 실감하게 하는 요즘인데요. 겨울이 됐다는 건 곧 한 해가 가고 새로운 해가 시작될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연말 연시를 맞아서 제주 도립 서귀포 예술단이 특별한 무대를 준비 중입니다. 오는 22일 송년음악회를 열 예정인데요.
송년음악회는 우리 한 해 동안 저희 예술단을 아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특별한 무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도립 서귀포 예술단은 관악단과 합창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서귀포 관악단은 국내 1호 지자체 공립관악단으로 지난 2010년 연주단체로는 처음으로 대한민국 관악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서귀포 합창단은 1987년에 창단했는데요. 매년 다양한 연주회를 통해 합창의 가치와 매력을 널리 알리면서 도민들께 큰 감동과 위로를 선물하고 있습니다. 도립 서귀포 예술단은 매년 연말 송년음악회를 여는데요. 덕분에 한 해를 뜻깊게 마무리 지어 왔습니다. 올해는 음악의 아름다움, 겨울의 합창 등의 주제로 어느 때보다 풍성하게 무대를 준비 중입니다.
올해 송년음악회는 1, 2, 3부로 꾸며집니다. 보통 이 예술단만 자체적으로 이 합창단, 관악단 이렇게 구분해서 연주를 하는데요. 중간 타임에 우리 제주에서 정말 어려운 가운데 이런 또 음악 활동을 하고 있는 하음 오케스트라를 초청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한 두 곡은 전체가 함께 하면서 연말에 이 따뜻한 훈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떤 무대가 될지 살짝 만나보도록 할까요?
저도 이제 연말을 맞이해서 이렇게 또 성탄절을 축복하고.
다른 연말과는 다르게 또 장애우 친구들하고 같이 또 연주를 하게 돼서 또 연말이 더 따뜻한 그런 연주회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힘든 상황에 많이 처해 있지만 저희가 작은 위로가 될 수 있는 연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힘써서 열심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곳은 제주시 아라동에 자리한 한 종합사회복지관인데요. 여기서도 2022 송년음악회 연습이 한창입니다. 이번 음악회에서 특별 무대에 오를 주인공, 제주 발달장애인 오케스트라 하음 단원들의 모습인데요. 교향곡과 대중가요, 캐롤 메들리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주 2번 어김없이 모여서 연습합니다.
끝까지. 빰빰빰빰빰빰빰빰빠람 끝까지. 네. 자, 봐봐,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 따따따 뭔가 삐걱삐걱. 길게 혼자 하지 말고 같이 그냥 우리 음표 길이대로만 합시다. 알겠죠?
오케스트라 하음은 지난 2014년에 창단했는데요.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하기를 원하는 발달 장애인들로 구성이 됐습니다. 당시는 중등학생이 주축을 이뤘는데요. 그 학생들이 어느새 성인이 돼서 지금은 20대 청년이 다수를 차지하는 청년 오케스트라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정기 연주회만 9번을 했고요. 매년 크고 작은 무대에 올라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이 뭘 연주를 하거나 이렇게 무대에 서는 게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준비 기간도 이제 많이 걸리고 그런데 일단 연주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이렇게 함께 장애, 비장애인이 어우러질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좀 따뜻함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바이올린 연주하고 있어요. 기분은 활기차고 좋아요.
플루트예요. 산타 할아버지가 오는 느낌이 든 것 같아요.
클라리넷 악기 사용하는 홍지영입니다. 재밌을 때도 있고 약간 힘들기도 해요.
저희가 이제 서귀포 예술단이랑 이렇게 연말을 마무리하는 연주회를 준비한다는 게 되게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고 좀 많은 생각들이 드는데요. 한편으로는 이제 또 저희 하음 오케스트라가 한 걸음 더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더 큰 바입니다.
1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 많은 것들을 저희 음악과 함께 따뜻한 마음으로 올해 보내고 또 새로운 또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희 이제 서귀포 예술단이 준비한 여러 장르의 음악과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다 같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연 많이 보러 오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음악이라는 건 서로 다른 악기가 모여서 조화를 이루고 화음을 만들어내는 거죠. 올해도 참 다사다난했습니다. 그래도 서로 다른 우리가 모여서 조화를 잘 이뤘기에 무탈하게 보낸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공연은 오는 22일에 열립니다. 음악회 현장에서 한 해를 잘 매듭짓고 새해를 희망차게 맞이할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